미디어유스 이예지 기자, 최근 하루도 뉴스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주제는 의사들의 대규모 단체 파업이다. 대부분의 의사 및 의대생들이 윤석열 정부가 발표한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를 통한 의료개혁 시도에 파업, 휴학 등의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이에 대한 강력한 반대의 의사를 밝히고 있다. 지난 이월 일일 윤석열 정부는 고령화로 인한 의료 서비스 수요의 증가, 지역 간에 점점 벌어지는 의료 서비스의 격차 등을 완화하겠다는 목적으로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을 포함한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를 발표하였다. 보건복지부는 이어서 지난 이월 육일 의사인력 확대 방안 긴급 브리핑을 통해 의사인력 확충 규모에 대해 밝혔다. 보건복지부는 일만 오천 명의 수요 가운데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만 명의 의사인력을 확충하고자 한다며 이를 위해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의대 정원을 이천 명 증원하여 현재 삼천오십팔 명에서 오천오십팔 명까지 확충하겠다고 전하였다. 정부는 이러한 정책을 통하여 꾸준히 제기되어 왔던 의료계 종사자들의 장시간 근로, 높은 의료사고 부담 등을 해결하고 의료 인력 확충과 지역의 의료 강화와 더불어 의료사고 안전망을 구축하고 일자리를 확대하는 것을 주된 목표로 삼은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현재 의료계에 종사하고 있는 의사들과 의대생들의 입장은 다르다. 의료계에서는 정부의 일방적인 의대 증원 정책으로 인해 의료 붕괴가 일어날 수 있다는 입장이다. 대한의사협회에서는 세 가지 근거를 내세우고 있다. 정부의 적정의 사인력 수급에 대한 과학적 분석과 체계적인 계획의 부재, 급속한 의대 정원 확대로 인한 의학 교육의 질 저하, 그리고 일방적인 정책 추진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정부와 의협 간의 일방적인 구 점 사 정 합의 파기이다. 많은 병원들의 파업 선언으로 인해 불편을 겪은 국민들의 비난이 거세지자 대한의사협회는 지난 유월 이십사일 국민들에게 불편을 겪게 하여 죄송하다면서도 이십칠일부터 연세대학교의 의료원 소속 교수들의 휴진을 예고하였다. 이어지는 의료계 파업 사태에 서민들의 입장도 둘로 나누어지고 있다. 의사 파업을 반대하는 시민들은 환자들을 챙길 의무가 있는 의사들이 제 밥그릇만 챙기는 데에 열중하고 있다며 휴진한 병원들에 대한 불매운동을 하는 등의 의료 파업에 참여한 병원들에 대한 보이콧의 사를 밝혔다. 한편의 사파업에 찬성하는 시민들은 오히려 의료개혁으로 인해 의료 서비스의 질이 낮아질 것이라며 정부의 이러한 정책에 대하여 반대해야 한다고 의사를 밝혔다.
이렇듯 의사 파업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사회 전반적인 입장은 의사 파업은 의료개혁에 대한 목소리를 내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는 쪽으로 기울고 있다. 질병에 고통받거나 생명이 위태로운 환자들을 뒤로하고 수많은 의사들이 파업한 결과에 의료 공백이 발생했기 때문이다. 현재 대한의사협회는 지금의 현상에 무리한 의료개혁을 시도하는 정부 탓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정부는 의대 정원 증원은 의료 서비스 공급 부족의 해결책이라면서 의사 파업은 옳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다. 양측이 어떠한 방법을 내세워 합의를 할지 귀추가 주목된다.